진해 마천 주물단지에 소재하고 있는 한황산업 주식회사의 ERP 혁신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황산업 주식회사는 설립된 지 22년이 된 연간 3만 톤이 넘는 천여 종류의 주물 부품을 생산하는 주물공장입니다. 한황산업이 혁신을 추진하게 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부자재인 고철 및 선철을 포함하여 합금철이나 부자재 가격은 큰 폭으로 인상되어 왔습니다. 오일 가격 및 전력비 등 에너지 비용은 끊임없이 인상되어 왔으며 장차 전력비 또한 큰 폭으로 인상될 것이 예견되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납품 단가는 제자리 걸음을 하고 매년 인상되는 인건비, 원부자재 및 에너지 비용 등 원가 상승분을 커버하기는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과거 월 500톤 수준에서 월 3000톤 수준으로 물량이 몇 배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품질관리, 재공 재고관리, 납기 생산관리, 원가관리 등을 과거와 변함없이 수작업에 의존하고 있음으로써 눈에 보이지 않는 관리 손실도 적지 않게 발생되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환경에 처해 있는 우리 주물기업은 생존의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하여는 생산성, 품질, 관리 방법을 혁신하는 방법밖에 없으며 혁신 방식 또한 정보화 기술을 활용하여 체계적이고 근본적이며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추진하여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ERP를 통한 사업 혁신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한황산업 대표이사님의 취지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발전의 계기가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우리가 500톤이나 1000톤을 한 거는 무한으로도 하고, 추측으로도 하고, 이거는 손으로도 대충대충 해 나가지만 지금 3000톤이나 이런 데는 앞으로 더 많아지면 관리가 안 됩니다. 지금도 뭐 작년보다 뭐 때문에 그런지 재고가, 자, 이익은 났는데 내가 뭐 돈은 몇십억이 있는데 돈이 더 많아져야 되는데 그대로 적체가 돼 있단 말이야. 뭐냐? 그러면 재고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냐면 그걸 우리가 이런 식으로 확연하게 알고 있으면 어떤 조치가 필요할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거를 다음 주에 불고기 하겠습니다. 정말 여기에 우리가 이 부사장님 이야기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신념을 가지고 하면 내가 아까 이야기했지만 올해에 돈 없습니다.
내년 경기가 좀 좋아지면, 만약에 좋아지면 가격이 다 오르게 돼 있어요. 자재비가 오르기 때문에. 또 전기료도 그렇고, 여러분 발전소 아까 원수로 하면 2배까지 전기료가 오른다는 말도 있다. 오른다. 뭐 오른다는 뭘 가지고 이런 합리화를 가지고 우리가 그게 내가 꼭 기자회의에서 여러분 이야기했어요. 여기다. 이것은 내가 다니다 보면 듣는 품을 있다고. 여러분 듣고 듣는 겁니다. 자꾸 계속 그래 있어서는 안 돼요. 이번에 우리를 만나가지고 우리가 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분명히 내년부터는 새로운 각도로 좋아지게 돼요. 그래서 어찌 보면 제가 여기 공장에서 사장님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 ERP를 한다니까. 사장님 나는 형편이 안 돼서 지금. 근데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싼 걸 나도 알고 있어. 그 자체도 형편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면 나중에 밀양 가서 여러분들 모든 것은 시기가 있는 거예요. 지금 말하면 3, 4년 뒤에 하면 그때는 또 다른 무엇을 대체가 또 바로 나오고 환경이 바뀌고 하면 자꾸만 뒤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절실, 지금 현재 형편이 절실하고 안 따라주는 사람은 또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는 분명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더 발전을 도약을 우리가 돼야 된다. 그래서 잠깐 이야기를 하게 되고 여러분들 많이 협조해 주기 바라고, 그동안 김 사장님 해가지고 이렇게 그동안에 열심히 해주시고 또 살려주셔가지고 고맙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같이 박수 한번 같이.
가동에 들어간 한황산업의 ERP 시스템은 영업관리, 생산관리, 자재관리, 재공재고관리, 납기관리, 주입, 생산, 외주, 검사, 출하 등 각종 작업 지시와 품질관리, 설비관리, 구매관리 등을 실시간으로 입력하고 정보를 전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황산업은 ERP 가동으로 재공, 재고 감축, 공정 리드타임 감축, 구매 효율화, 품질관리 강화, 납기관리 강화, 예방정비 강화에 따른 설비 가동률 향상, 분석 보고의 자동화를 통한 간접 부분 생산성 향상 등 조직 각 부분의 혁신을 추진할 예정이며, 이러한 혁신을 통하여 고객 만족, 생산성 향상 및 원가절감, 경쟁력 강화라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거둘 예정입니다.
한황산업 ERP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 우측으로는 사용자 메뉴, 최근 1개월 수주 내역, 사내 messaging, 경영정보, 내가 할 결제 목록, 의견이 필요한 NCR 목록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메뉴는 좌측 하단으로 내려가면서 제품 정보, 생산 계획 및 관리, 품질, 판매 및 출하, 자재, 설비 관리, 경영정보, 프로그램 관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 정보를 클릭하면 제품 등록, 업체 등록, 재질, 금형, 중자 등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생산 계획 및 관리 메뉴를 클릭하면 재공 현황, 제조 요청, 제조 지시, 공정관리, 조형일보, 용해일지 및 주입 처리, 공정 외주 처리, 구매 및 외주 발주, 월별 생산 현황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품질 메뉴를 클릭하면 품질 불일치 NCR 현황, 중자 수입검사 현황, 원부자재 수입검사 현황, 공정 중점 관리 사항, 제품 검사 현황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판매 및 출하 메뉴를 클릭하면 재고 현황, 수주 통보서 등록 및 출하 요청, 출하 및 거래 명세서 대기 및 조회, 거래 명세서 목록, 전표 대기 및 조회, 세금 계산서 대기 및 조회, 입금 대기 및 조회, 입금 완료 및 조회, 제품 운반 이력 정보, 금액별, 중량별, 수량별 수주 현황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자재 메뉴를 클릭하면 자재 목록, 자재 구매 요청 목록, 자재 구매 발주서, 자재 구매 요청 입고 목록, 연월 기간별 자재 입출고 수량 및 금액 추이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설비 관리 메뉴를 클릭하면 정비 이력, 설비별 예방 정비 계획, 생산 설비 가동률, 정비 부품 보유 및 사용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경영정보 메뉴를 클릭하면 일일, 주간, 월간, 그리고 중량별, 금액별, 수주, 입금, 생산 현황, 그리고 생산 라인별 가동 현황, 자재 발주 및 입고 현황, 재공 재고 현황, 품질 불량 발생 현황 등 경영관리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상단의 내가 할 결재 목록이나 의견이 필요한 NCR 목록을 클릭하면 직책별로 본인이 결재하거나 의견을 기재해야 할 문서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한황산업 ERP 도입에 있어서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계약 후 오픈까지 3개월이라는 매우 짧은 시간에 오픈하였습니다. 둘째, 시중의 ERP 구축 비용 대비하여 5분의 1에서 10분의 1 정도의 저렴한 비용으로 도입을 하였습니다. 셋째, 주물 전문가가 설계한 ERP 시스템으로 주물 공정의 특성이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넷째, 주물 공장 최초로 데이터 입력에 주물 공정을 무선 바코드 시스템을 도입하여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입력하여 입력에 따른 불편이나 지연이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섯째, 주물 원가 및 품질 관리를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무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프로그램, 워드, 엑셀 등과 동일한 환경으로 되어 있어 사용자들이 단기간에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 재고협회에서 조사한 ERP를 도입한 기업들의 경영 개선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매비 절감은 5에서 10%, 이윤 증대 29%, 재고 감축 10에서 40%, 인건비 감소 25에서 40%, 생산 리드타임 향상 50% 이상, 주문 처리 기간 단축 95% 이상 등 획기적으로 개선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나라 산업자원부에서 조사한 결과에서도 고객 응답 기간 37%, 재고 보유 기간 43%, 월차 마감 기간 66%, 1인당 매출액 34% 증가 등 괄목할 만한 경영 개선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상과 같은 효과는 어느 기업도 ERP 도입 이외의 다른 방법으로는 얻을 수 없는 결과입니다. 기업이 ERP를 도입해야 하는 이유임과 동시에 증거인 것입니다. ERP를 도입하여 조직의 모든 자원을 정비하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해야 합니다. 혁신을 하여야 합니다. 모든 능력은 혁신에서 시작됩니다.